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함평군 손불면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함평군 손불면 석창리 석계마을 석창 3리 노인정 부근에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하우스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과 주포해수찜 마을에서 손불면소재지로 가는 석산로의 석창길 삼거리 교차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지금 가리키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상세한 내용을 안내받으실 수가 있겠고, 껌벅거리는 육각형을 클릭하시면 저장 후에 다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석산 3구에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지는 네필지로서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곳에 비닐하우스 8동 약 600여 평의 왕대추나무를 식재하고 있으며 양파를 식재하고 있는 그러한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를 여러분께서 농장을 경영해 보실 분이나 또는 이곳에 전원주택을 축조해서 귀농생활을 해오실 분은 아주 절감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운형 부분이 대지 부분으로 되어 있는 위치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네필지 합병되어 있는 토지의 지형도가 되겠으며 적색 라인 안쪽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도면이 네필지 합병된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 되겠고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주변 환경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번 토지는 대지가 되겠고 2번 토지는 전이지만 이곳에 양파가 식재되어 있고 3번과 4번에는 600여 평의 하우스가 설치돼서 왕대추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리키는 창고가 거주 건조 창고가 되겠고 빨간 화살표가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파란 선이 석창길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껌벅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의 위치고 파란 화살표가 석창길이고 빨간 화살표가 지금 토지 후편으로 들어간 진입도로와 앞쪽에 대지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고 마을 노인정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로가 주포해수찜 해수욕장 단지에서 손불면소재지로 가는 석산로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은 석창길 삼거리 교차로로서 이곳에서 좌회전하면 현장 토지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현장 토지로 가는 석창길의 전경이 되겠고 주변 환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좌측에는 창고 등 주택단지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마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길은 석계마을 석창 3구 노인당 주변의 환경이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정자와 보시는 건물이 노인정이 되겠습니다. 석창길에서 대지로 진입하는 입구에 지금 좌회전하시면은 이 토지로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야자수가 한 그루 식재돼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가 식별이 용이하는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후편 농장 쪽으로 진입하는 시멘트 포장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군데군데 이번에 시멘트 포장으로 완전히 포장하여서 여러분께서 차량이나 모든 운송하는 경운기 등이 원활하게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져 있는 환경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최근에 시멘트 포장을 맞춰져 있는 그러한 도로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일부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전들은 생산관리지역, 혼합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의 모습을 여러 각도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위치는 대지로 되어 있는 그러한 1번 토지의 환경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우스 단지가 바로 3번과 4번 토지에 구축되어 있는 그러한 하우스 단지 안에 있는 대추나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약 200여 그루의 6년생 그러한 왕대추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병충해와 이런 조류의 그러한 환경을 피하기 위해서 하우스가 시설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위치는 2번 토지에 식재되어 있는 양파 재배 모습이 되겠습니다. 가을에 수확할 수 있는 그러한 양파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모두 포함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4필지 면적으로는 총 1225평, 대지가 237평, 전 3필지가 988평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열매가 수확기에 왕대추의 탐스러운 익어가는 그러한 대추 알맹이를 보고 있습니다. 본토지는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 건너편 석산로 석창 삼거리에서 좌회전 석창 석계 3구마을이 되겠으며 나대지 및 하우스 농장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토지에는 현재는 양파 및 대추나무가 600여 평 하우스 단지에 식재되어 있고 품종은 복조 대추가 되겠습니다. 6년생 200여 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고추 말린 소형 하우스 15평 정도도 건축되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건축 시 건폐율이 20% 이내가 되겠으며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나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지인들과 더불어서 전원주택을 지어보실 분 또는 대추 과수농장을 하실 분, 기타 용도로 최적지 위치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과 주포해수찜 마을에서 손불면 소지로 연결 도로인 석산로의 중간 지점이 있으며 석창 3구 석계마을 노인정 부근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2억 원으로서 다소 비싸다는 느낌이 받지만은 실제는 대추나무 200여 주와 하우스 600여 평을 산출해 보면은 약 5천여만 원으로서 토지가는 1억 5천에 상당하는 그러한 토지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다소 미흡한 점이 있었을지라도 양해 바라시며 앞으로도 보다 나은 부동산을 신속히 정확히 쉽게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